안녕하세요, 최호섭입니다. 오늘은 컴퓨터 부품 가지고 나왔는데요. 바로 이 그래픽카드입니다. 네, 무슨 그래픽카드냐고요? 이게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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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된 그래픽카드인데요. 보시면은 벌써 옛날, 엄청 옛날스러운 느낌이 나죠. 여기 이런 비디오 단자부터, 네, 무려 메모리가 십이 메가바이트입니다. 이게 뭐냐면 부두라는 그래픽카드예요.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, 물론 아시니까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겠죠. 아주 역사와 전통의 그래픽카드입니다. 뭐 전통이라고 하기는 이제 저기고, 그 옛날 이제 역사가 돼버린 제품인데요. 이 부두 그래픽카드는 제가 가장 좋아했던 그래픽카드이기도 해요. 왜 그래픽카드를 써야 되는지, 좋은 그래픽카드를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씩 알게 된, 뭐, 뭐 화질 뭐 이런 거보다도 어떤 기능적으로 그래픽카드가 하는 일이 어, 새로 생겼고 무슨 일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에 대한 개념을 좀 새로 잡게 해준 제품이라서 지금까지도 좀 굉장히 애착이 있고요. 이걸로 게임 돌릴 때가 참 즐거웠었어요. 왜 이걸 가지고 나왔냐면, 이번 추석에 이제 집에 부모님 댁에 갔다가 아, 옛날에 뒀던 골동품이 좀 쏟아져 나왔어요. <laughs> 사실 이것 말고도 더 있는데 하나씩 이제 가지고 나오려고 해요. 저번에 이제 메가드라이브 얘기하고 나니까 옛날 얘기하는 것도 재밌겠더라고요. 야금야금 할 얘기 없을 때 가지고 나올게요. 네, 빨리 제품 얘기로 가야 되겠네요. 이건 이제 부두 투고요. 부두는 이제 쓰리디 가속이라는 말을 거의 처음 만들어낸 그래픽카드거든요. 이건 사실 뭐 그래픽카드다라고 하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래픽카드랑은 조금 다르기는 해요. 얘는 정확히 쓰리디 가속만 하고요. 일반 뭐 윈도우를 돌리거나 그런 투디 일반 화면들은 어, 처리하지 못해요. 쓰리디 가속만 해서 내보내는 그런 카드예요. 어, 인기를 가장 많이 누렸던 거의 전성기, 전, 아, 뭐 전성기는 더 뒤일 수도 있지만 뭐 갖고 싶은 제품 뭐 이런 순위에 올랐던 아마 가장 어, 컸던 제품이 아닌가 싶네요. 이게 이제 쓰리디 가속만 한다고 그랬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, 이제 여기 단자를 보시면은 어, 이건 이제 VGA 단자예요. 요즘에 이제 거의 볼 수 없는 단자인데 아날로그 단자죠. 일반 그래픽 카드가 하나 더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그냥 그래픽 카드에서 화면이 나와서 일로 입력이 된 다음에 케이블 하나 더 꽂아서 이걸 피씨에 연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거쳐서 가는 거죠. 윈도우 화면, 뭐 동영상 재생 이런 것들은 일반 그래픽카드 처리해서 여기는 쓰리디 게임을 올리는 자리야 라고 자리를 파주면 그 자리를 판 데에 얘가 그래픽을 처리해서 이쪽으로 내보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선이 굉장히 복잡한 거예요. 주렁주렁 나가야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. 뭐 나중에는 이제 이런 투디랑 쓰리디가 같이 통합된 그래픽카드도 나왔는데, 이때는 뭐 왜, 왠지 모르겠는데 뭐 기술적인 문제가 있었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왔었고요. 뭐 이게 지금은 굉장히 뭐 낯선 방식이에요. 이거 뭐 오버레이 방식 뭐 이렇게 부르긴 하는데, 예전에는 어, 그래픽카드 성능이 너무 떨어졌고 씨피유도 그렇게 일을 잘하지 못했기 때문에 원래 주어진 일 외에 특히 이제 멀티미디어, 뭐 동영상을 재생한다거나 뭐 게임을 화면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할 때는 굉장히 버거웠어요. 그래서 그거를 전, 전용으로 할 수 있는 별도의 그래픽카드, 뭐 별도의 카드 이런 걸 꼈어요. 그래서 옛날에 뭐 엠팩 카드 이런 것도 있었고요. 뭐 더 올라가면 한글 처리를 못해서 한글을 처리하는 뭐 도깨비 카드 이런 것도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카드를 꽂아야 어, 화면에 한글이 표현될 수 있는 뭐 그런 시절까지 올라가고요. 그런 계열 중에 아마 거의 범용적으로 마지막 세대가 이런 그래픽카드가 아닌가 싶어요. 뭐 요즘에 캡처보드 이런 거는 뭐 별개고요. 그래서 나중에는 뭐 에이티아이 같은 데서는 이런 쓰리디 그리고 뭐 티비 수신 카드 뭐 이런 것들을 다 묶어서 뭐 올인원더 뭐 이런 식의 좀 복잡한 그런 그래픽카드도 나오기도 했어요. 그 얘기도 이제 나중에 좀 해볼게요. 어쨌든 구십 년대 중후반 넘어가면서 게임이 좀 흐름이 바뀌었어요. 쓰리디로 바뀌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쓰리디, 항상 뭐 게임은 사실은 이제 쓰리디를 원했지만 둠 뭐 이런 거부터 뭐 더 올라가면은 애플 투 이런 것 때부터도 쓰리디 게임은 굉장히 뭐 게임 시장에서 항상 지향하던 그런 목표였는데 쉽지 않았죠. 그때 컴퓨터가 연산해야 될 게 너무 많았고, 지금도 사실 쓰리디 게임 뭐 다 쓰리디긴 하지만 아직도 성능에 대해서 더 목마르잖아요. 그때는 아예 쓰리디를 처리할 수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씨피유랑 그래픽카드가 직접 다 처리를 했었거든요. 그거를 어, 덜어주는 기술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할 때가 바로 이때예요. 그래서, 어, 쓰리디에프엑스라는 회사가 부두라는 그래픽카드를 만들고 쓰리디를 처리할 수 있는, 어, 명령어 이런 것도 필요하죠. 그래서 글라이드라는, 요즘에 다이렉트X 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글라이드라는, 어, 그래픽 에이피아이를 발표했고, 그걸 기반으로 게임을 만들면, 어, 쓰리디에 대한 처리는 이 카드가 대신해 주는 거예요. 근데 전용 카드가 얼마나 성능이 좋았냐면 뭐 그 프레임 수 뭐 이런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. 엄청 부드럽고 매끄러운 화면이 나왔었고, 뭐 화면 색깔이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. 그러니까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게임이 뭐 툼레이더나, 어, 그때 피파 뭐 이런 거였는데, 피파 구십팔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피파에 날씨가 들어갔어요. 날씨 조건이 들어가서 뭐 비가 오고 뭐 눈이 오고 그러면은 뭐 약간 이제 게임에 영향을 줬는데, 그게 그냥 일반 그래픽카드에서는 보이지 않았어요. 물론 화면이 끊기기도 했었고, 부두 그래픽카드를 꽂고 하면 정말 눈이 오고 막 비가 오고 이런 효과들이 나타났었어요. 이거 지금은 진짜 옛날 얘기가, 옛날 얘기긴 하죠. 엄청 옛날 얘기 같은데 그때는 아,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었고, 아, 게임기가 이제 필요 없구나, 게임기보다 컴퓨터가 더 좋구나 라는 생각을, 어, 하기 시작한 게 바로 이제 그 즈음 한 구십칠 년, 구십팔 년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부두의 두 번째 그래픽카드고요. 구십칠 년에, 구십육 년인가 칠 년인가 이제 부두 원이 처음 나왔었고, 이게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왔던 두 번째 이 세대 부두 투예요. 이거는 뭐 부두 원은 이제 나왔다는 것 자체가 충격이었지만 이거는 성능이 어마어마했어요. 요즘에 뭐 알티엑스 이공팔공 뭐 이런 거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때 당시에 그래픽카드들은 요즘 메모리 다 중요하게 여기지만 그때 그래픽카드들은 메모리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았어요. 화면에 몇 개의 픽셀을 낼 수 있는지 그걸 계산해서 딱 그만큼 픽셀만큼의 메모리만 있었기 때문에 보통 일 메가바이트 정도면은 충분했고요. 뭐 게임 좀 하려고 하면 한 이 메가바이트? 어, 이 메가바이트 정도면은 좀 좋은 그래픽카드 뭐 이렇게 봤었거든요. 근데 얘는 바로 여기 써있는 십이 메가바이트, 네, 딱 써있습니다. 십이 메가바이트 메모리가 들어가 있었고요. 십이 메가바이트면은 꽤 큰 용량이죠. 그래서 이게 기본은 팔 메가바이트였었고요. 이건 이제 고급 모델이라서 고급 모델은, 어, 십이 메가바이트를 썼어요. 그래서 팔 메가바이트는, 어, 텍스처 매핑 많이 썼죠. 텍스처에. 텍스처는 뭐냐면 보통 그래픽을 처리할 때는 뭐 세모 모양의 폴리곤을 막 여러 개 붙이잖아요. 폴리곤을 많이 붙이면 그만큼 이제 쓰리디 개체가 굉장히 이게 부드럽게 표현이 되고요. 그 부드럽게 표현된 위에 그림을 그려주는 거죠. 그래서 뭐 얼굴 모양을 그린다거나 뭐 눈을 그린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폴리곤 위에 그림을 그려주는 게 텍스처거든요. 이거는 이제 고급 모델이라서 십이 메가바이트를 쓴 거고요. 기본 모델은 팔 메가바이트를 썼어요. 이거 십이 메가바이트짜리는 이제 팔 메가바이트를 폴리곤 처리에 쓰고 텍스처 메모리로 이제 사 메가바이트를 따로 할당을 했어요. 이 기본 모델은 팔 메가짜리는 육 메가, 이 메가 이렇게 됐었고 얘는 팔 메가, 사 메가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얘가 훨씬 더 정교하게 처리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메모리가 무슨 필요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때는 굉장히 지금보다 더 치명적이었어요. <laughs> 메모리가 작잖아요. 그래서 그 텍스처 메모리가 많아서 어떤 게임들은 이 십이 메가짜리를 돌리면 조금 더 많은 그림이 표현이 됐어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레이싱 게임이다 그러면은 그냥 일반 모델에서는 그냥 화면만 나오는데 이 십이 메가짜리를 쓰면 뭐 핸들이 그려진다거나 뭐 핸들에 손이 나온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더 표현할 수 있는 게 많아지는 거죠. 이거 뭐 처리 속도는 구십 메가헤르츠였었어요. 뭐 백 메가헤르츠도 안 되죠. 그때는 씨피유가 백 메가헤르츠가 막 넘을 때라서 어 뭐 구십 메가헤르츠를 여기에 쓴다, 이 칩이 쓴다라고 했을 때는 그거 사실 적지 않은 뭐, 뭐 그런 속도였었어요. 그리고 메모리는 이게 다 메모리거든요. 이게 이제 요즘에 볼 수 없는 이디오 방식의 메모리예요. 요즘에 이제 에스디 메모리를 쓰지만 이거는 어, 그 전에 썼던 메모리예요. 좀 속도가 좀 느렸고요. 뭐 병목도 있고 그랬는데 어쨌든 이렇게 앞뒤로 빡빡하게 몇 개죠. 어마어마하게 많이 어, 꽂아서 썼던 이제 메모리예요. 뭐 당시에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 구십오를 발표하면서 다이렉트X 통해서 이제 게임 에이피아이를 내놨었는데, 다이렉트 쓰리디, 이게 이제 요즘 쓰는 <laughs> 다이렉트 쓰리디가 그때도 있었어요. 퍼포먼스가 잘 나오지 않았고 그걸로 게임을 만들기가 쉽지 않았어요. 아, 그 반면에 이제 이 부두는 Glide 에이피아이를 내놔서 게임을 굉장히 쉽고 어, 잘 만들 수 있겠죠. 옛날에는 이제 게임 엔진 같은 것들을 다 직접 만들어서 썼거든요. 요즘은 게임 엔진 이제 갖다 쓰지만 예전에는 게임을 개발하면 엔진을 만드는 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고 그 엔진을 바탕으로 게임을 만들기 시작했었어요. 그래서 각자 다 게임마다 거의 엔진을 몇 개 만들어서 돌리는 거죠. 그걸 요즘에는 이제 유니티나 이런 데서 이제 따로 팔게 된 거고요. 옛날에는 직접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쓰리디를 올리는 게 쉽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제 글라이드를 쓰면 쉽고 고품질의 어, 게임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는 게, 어, 이 그래픽카드가 나왔을 때 인기를 얻은 비결이죠. 이게 해상도는 팔백, 육백이 나왔어요. 팔백 곱하기 육백 그러면 요즘에 뭐 스마트폰도 안 되죠. <laughs> 굉장히 작은 해상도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게 엄청난 고해상도였어요. 보통 뭐 육백사십, 사백팔십을 썼었고요. 좀 좋은 모니터를 써야 이제 팔백, 육백, 뭐 그 이상, 뭐 천이십사, 칠백육십팔 이런 거는 되게 좋은 모니터여야 됐었거든요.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이 그래픽카드를 하나 쓰는 게 아니라 두 개를 쓸 수 있었어요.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? SLI. 네, 그 에스엘아이가 바로 엔비디아의 기술처럼 보이지만 이 회사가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이 그래픽카드로 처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이 단자가 있죠. 그리고 이 단자에, 어, 그래픽카드 하나 더 꽂고 케이블을 두 개를 연결하면 두 그래픽카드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게임 하나를 두 그래픽카드로 같이 돌리는 엄청난 효과를 내는 거죠. 성능이 정말 딱 두 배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성능이 높아지기 때문에, 어, 에스엘아이로 연결하면 해상도를 천이십사, 칠백육십팔까지도 가속할 수가 있었어요. 지금으로 치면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팔공 두 개 에스엘아이로 연결하고 포케이 육십 피 게임 돌리는 느낌, 뭐 약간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SLI 방식이 재밌는 게 뭐냐면, 어, 옛날에는 모니터가 이제 아날로그 방식이었었고 화면에 이제 뭐 주사를 하잖아요. 그래서 위에서부터, 어, 모니터 위에서부터 윗줄부터 이렇게 그림을 그려 나가거든요. 근데 이 에스엘아이를 하면 어떻게 했냐면, 어, 모니터의 줄을 일 번, 삼 번, 오 번 이렇게 한 그래픽카드 하나는 그렇게 홀수 라인을 그렸고요. 또 두 번째 그래픽카드는 짝수 라인을 그린 거예요. 그래서 같이 뿌리면 마치, 어, 한 화면이, 어, 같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제 그 각 그래픽카드는 어, 반, 화면의 반만 처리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성능이 딱 두 배가 나오는 효과가 있었던 거죠. 대신에 이제 뭐 케이블 연결이 복잡해요. 여기서 이제 연결해야 되고 또 넘어 화면이 일로 들어왔다가 다시 일로, 일로 나가서 옆에 그래픽 카드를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모니터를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, 어, 손실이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, 어, 좋은 케이블을 쓰지 않으면 또 화질이 좀 떨어지게 되죠. 옛날에 디지털이 아니라 다 이제 뭐 아날로그니까 아무래도 선을 거칠 때마다 손실이 생길 수밖에 없었거든요. 뭐 당시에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이게 이제 쓰리디에프엑스라는 이제 회사 이름이고, 여기 이제 네오쓰리디라는 이 이오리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그래픽카드고, 이게 우리나라 가장 인기 있었던 회사예요. 이 이오리스의 이제 네오쓰리디 투입니다. 네. 아유, 참 옛날 생각도 나네요. 어쨌든 이 부두랑 이제 글라이드는 당시 이제 게임 판도를 굉장히 많이 바꿔놨었고요. 어, 쓰리디가 이제 피씨 게임의 어, 대세가 될 거다, 주력이 될 거다라는 메시지를 만들어준 제품이기도 해요. 이게 그때 당시에 한 삼십만 원, 사십만 원 정도 했, 삼십만 원 얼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두 개를 끼면 그때 당시에도 육십, 칠십만 원 이제 들어간 거죠. 비싼 제품이었습니다. 아, 여기 왜 방열판 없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방열판 없습니다. 옛날 <laughs> 칩들은 뭐 열이 나긴 해도 뭐 그렇게 치명적으로 요즘처럼 뜨거워지지 않기 때문에 따로 방열판 없었고요. 방열판이 나오기 시작한 게 아마 이제 뭐 엔비디아 이런 데서 고성능 그래픽카드가 나오면서부터 냉각팬이 붙어 나오기 시작했고요. 이때는 없어도 그냥 칩은 칩대로 좀 살짝 뜨거워지는 정도면은 뭐 충분했을 때라서요. 네, 따로 뭐 방열판은 없었고요. 이건 이제 피씨아이 연결하는 거고. 네, 아, 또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엄청 길어지네요. 쓰리디 그래픽 카드라는 말을 처음 만들어낸 두 번째 세대의 제품이긴 하지만 그게 이제 부두였었고요. 어, 이 회사가 이제 망하면서 나중에 엔비디아로 넘어갔고, 그리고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진 이제 회사인데요. 뭐 3Dfx 그리고 부두에 대해서는 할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제가 굉장히 팬이어서 어, 제품도 많이 있고요. 이거 말고도 깜짝 놀라실 제품들, 뭐 아시는 분들만 아시겠지만 어, 좀 깜짝 놀랄 제품들 몇 개 더 있고요. 이걸 시작으로 좀 재밌다고 하시면은 제가 골동품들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꺼내서 계속 들고 나오겠습니다. 뭐 요즘에 유튜브에서도 무슨 옛날 컨텐츠들 뭐 탑골공원이라고 유행인데 이런 골동품들 가지고 나와서 뭐 진품 명품인가요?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나씩 해봐야 되겠네요. 네, 오늘 부두 투 그래픽카드 얘기해봤고요. 본격적인 얘기는 이 뒤에도 많이 있으니까 차근차근 계속 또 풀어나가도록 할게요. 뭐 이 부두 그래픽카드 관련돼서 뭐 재밌는 기억 있으신 분들, 뭐 이때 당시에 피씨 이야기들 뭐 같이 해볼 수 있는 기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